오늘 안 했더니 아이고 우리 주님
조금 더 오른쪽.
이쪽이요?
네. 그래야 제대로 나와.
얼굴 안 나와도 되는데.
아, 제대로 나와. <laughs> 자, 실시간으로 보는 우리 교우들은 저렇게 보는 거예요.
얼굴 나오다 다.
나중에 카톡으로도 이렇게 나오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귀하게 한 곡 더 해버리시면
<laughs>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영광이었습니다.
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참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 앞에 죄송한 일 아니냐라고 생각했더니 또 나름대로 이렇게 좋은 시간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시네요. 그죠? 그나저나 우리 강권사님 배고파서 어떻게 점심 안 잡수고 <laughs> 드셨어요?
김밥 한 줄 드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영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 웹 카메라가 있어야 하고 장비를 갖추면 유튜브로 또 우리가 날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연구를 좀 해보면. 원래 유튜브에 우리 채널을 가지면, 제 채널은 가졌습니다. 개인 채널은. 근데 그 천 명이 있어야 하고, 어, 그만한 부담이 있어야 하고, 거기서 나오는데, 오늘 듣는 말씀에 의하면 핸드폰으로 안 하고 컴퓨터로 한다면은 된다고 하니까 좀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되도록 비싼 돈 안 들이고, 그러면 예배는 예배대로 드리고 교회 또 사모하는 이들에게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함께 할 수도 있을 거 아니냐. 여러 가지로 지금 불편하긴 하죠. 소리가 적다, 화면이 적다, 뭐 여러 가지 지금 말들이 들어오지만은 좀 연구를 하도록 그리 하십시다. 자, 오늘 말씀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몇 주간 쭉 보면은 오늘 낮에는 우리가 아침에는 마태복음 봤지요. 지금은 마가복음 보고 있지요. 또 전에 시작은 지난주에는 누가복음 봤지요. 또 그 옆에서는 요한복음 봤지요. 사복음서를 제가 순서대로 지금 되도록 주님의 마지막 그 행적을 지금 계속 이렇게 누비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 예배를 다 참석을 못하니까 지금 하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은 수요일은 또 다 빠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연결이 좀 안 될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신앙생활 그만큼 했으니까 다 알지요. 또 제가 다 중복도 하고, 또 오늘 본문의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 예. 우리가 아침에는 이제 베드로 사도가 세 번 부인하는 그 새벽까지를 우리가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태복음으로 봤고 여기는 지금 마가복음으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그 새벽에 끌려가실 때에 베드로 사도는 세 번이나 부인했고, 지금은 이제 예수님이 끌려가셔서 신문 당하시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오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그랬습니다. 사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뭔가 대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앞에 끌려가셨다는 것은 이미 예수님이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그죠? 그런데 저 뒷부분에 보니까 다 어쩌더라? 다 모이더라. 이 말씀이 왜 주어졌느냐? 이 시간대가 어느 시간대입니까? 이 시간대가 해가 뜨기 전이라는 거예요. 새벽이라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보는 대로 새벽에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통곡을 했습니다. 그 시간 바로 연이어서 그 새벽에 이들이 모였더라 하는 겁니다. 왜 모였겠습니까? 지금 우리로 말하면 비상 모임이에요. 긴급하게 모이는 겁니다. 원래 재판을 하려면은 이 날이 밝은 뒤 해가 뜬 뒤에 우리로 말하면 아침 아홉 시나 열 시에 딱 그때 개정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이들이 긴급하게 통보를 해서 야, 예수 잡았다. 모여라. 하니까 이처럼 모여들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비정상적인 신문, 공회, 공회가 개최된 겁니다. 국회로 말하자면 정상 국회가 아니라 임시 국회가 열렸다는 이런 얘기 말하자면, 그죠? 여기는 국회보다는 오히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보면 해 뜨기 전에 이루어진, 그리고 공식적인 회집이 아닌 그러한 그 회집. 이제 내일 모레는 저희 그 노회가 임원들이 모입니다. 원래는 제가 지금 회장으로 있는 교역자 회의를 하고 그 회의를 마치고 나면 이제 임시 그 임원들만 모여서, 노회 임원들만 모여서 다음에 있을 노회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모일 수가 없지요. 어, 그러니까 교역자회도 모임을 갖지는 않습니다. 다만 임원들 몇 사람은 모여요. 다 모이면 여덟, 아홉 명 될 것입니다. 어, 그 중에 또 많이들 빠질 것이고, 어, 그 말하자면 그거는, 예, 임시임원회가 돼버리는 거죠. 지금 주님이 잡혀가셔서 저들이 주님을 지금 어떻게든지 재판에 넘겨서 이 죽이려고 하는데 그들의 모임이 지금 임시적인 것이다, 비공식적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모이더라 하는 말씀에서 알 수 있다 얘기예요. 그죠? 정, 정상적인 회의 같았으면은 여기 보면은 삼 번에 재판은 적어도 이틀간의 시간이 소요되므로 안식일 유월절 준비 정기 전날에는 새로운 재판도 할 수 있고 없고, 또 재판을 하려면 며칠 전부터서 언제 이렇게 모인다, 공식 통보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긴급하게 저들이 체포해서 바로 처리를 해버리려고. 또 이날이 어떤 날입니까? 유대 원력으로는 유월절 전날이에요. 왜냐하면 유대, 유대 원력으로는 저녁에 시간이 시작이 되죠, 하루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월절 전날 돌아가신 거지만 시간적으로 보면은 오후 세 시에 죽으시고 여섯 시부터 유월절이니까 유월절 전 세 시간 전에 죽으시는 게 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유월절 전에 양을 잡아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그 시간이 양 잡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요? 근데 유월절 가지고 이들의 이 율법에 의하면 그런 명절 전에는 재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거룩한 날이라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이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을 쭉 보고 있는 금년 들어서 더 그럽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수난절과 부활절을 앞뒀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예? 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유월절을 앞뒀으면 그 앞에 재판이라든지 더군다나 사람을 처형시키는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얼마나 급하게 또 꼭 해야 된다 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체포해서 긴급 회의를, 공회를 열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찌 보면은 우리가 이 나라 그 정부에서 하는 일도 이런 점에서 지금 잘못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저 정치적인 지식들은 있을 줄 알지만은 지금 뭐 비례 뭐라 그러죠? 당을 또 하나씩 더 만들어 버렸죠. 그 이유는 뭐냐? 지난번에 그 소위 패스트트랙 사 플러스 원 회의를 해서 한국당을 빼고 강제로 통역, 통, 그 통과를 시켜버렸지요. 그거는 공수처 만들고 선거법 만든다는 것이었는데 그렇게 되어지니까 비례는 따로 또 지금 이렇게 만드니까 이제 그 소용이 없이 또 하나씩 당을 더 만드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앞서 사 플러스 일 회의가 결국은 자기들 손으로 이것이 잘못됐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헛짓됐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그 어떤 논평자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번 선거는 이번 한 번으로 이런 선거는 끝난다. 그러니까 지난번 사 플러스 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다음에는 단 틀림없이 고쳐질 것이다. 자기 손으로. 여당이 이번에 득파를 하더라도 다음 선거는 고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 이해가 가죠? 스스로 잘못 결정을 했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국력이 얼마나 피폐됐습니까? 우리가 잘못된 일들도 있어요. 가령 전에 광우병 집회. 그죠? 늘 이제 생각해도 쉽지만 광우병 집회 때 온 세계가 우리를 주목해 봤잖아요. 우리가 어땠습니까? 십 대 소년들이 우리는 살 맛이 안 난다고 했고, 어떤 이는, 어떤 학생은 나 빨리 장가 가서 그냥 뭐 살다가 죽어야 되겠다고 그러기까지 되는데, 나중에 그건 다 헛것이잖아. 지금 우리 미국 소고기 안 먹어요? 더 잘 먹고 있죠. 우리 그런, 그런 짓들을 해놓고 잘못했다는 거는 하나도 안 나와버리잖아. 이것이 우리 현재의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을 것은 바로 깨달아야 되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이 좋은 점이 있다면 감정이, 감성이 풍부해가지고 좀 사람이 그럴듯하면 거기 그냥 다 빠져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아닙니다. 나라를 다스리려면 이런 정책이 발라야 되잖아. 정책이. 인격 인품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그런데 너무너무 빠져 있어요. 이게 잘못되진 겁니다. 지금 이 정치, 이 사월 십오일 날 뭐 선거를 하라, 투표를 하라 하지만은 정책 발표는 뭐 별로 없잖아요.
이런 것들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또 투표할 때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정말 깊이 기도하고 저희 감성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성적인 판단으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때 베드로는 또 오십사 절 읽읍시다. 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제사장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베드로 사도가 그래도 이렇게 훌륭한 것은 세 번씩 다 부인하고 통곡했지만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갔다는 걸 보려고, 재판 결과 보려고, 예, 이런 것들은 훌륭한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다 하고, 어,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는데 어떻게 이런 몸으로 교회를 다닐 수 있냐? 포기해버린다 그러면 교회 다닐 사람 누가 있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네. 그래도 다녀야 됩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주님 앞에 회개할 건 회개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 지금 베드로는 바로 그런 점들은 훌륭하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실, 실수를 생각해 봅시다. 세 번씩이나 내가 부인해 버렸어요. 그죠? 네 번째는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분위기가 아주 험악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겁, 겁 많고 못한다 그러면 도망갔어야 돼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왜 도망을 안 갔느냐? 통곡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통곡하다 오늘 아침 설교에는 그 말을 못했는데요. 예. 통곡해, 통곡하면서 그가 아, 내가 왜 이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안 그래야 되겠다. 이 마음이 들어선 겁니다. 예. 그래서 끝까지 따라 붙은 거예요. 그런데 잘못해놓고 아, 내가 왜 잘못했지? 그리고 다시 그냥 개가 토한 것을 먹듯 또는 돼지가 청소우리에 다시 들어가듯 해버리면 소용이 없지요. 이런 점들을 고쳐야 할 것입니다. 오십오 절에는 대제사장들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우리 잘 알지요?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무엇이라고 거짓 증언하느냐. 오십팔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뭘 걸고 넘어지는 시작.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하셨어요. 이 말씀 하셨지만은 예수님은 영적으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말 그대로만 받아들인 거예요. 이 성전을 헐고 사흘 안에 세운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거짓말쟁이 아니냐. 근데 주님은 이 성전이 땅에 있는 성전을 말한 것이 아니라 참된 성전, 자기 자신을 가리킨 겁니다. 그죠? 우리도 뭐라 그랬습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너희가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가 성전이에요. 이 성전을 정말로 거짓 성전 말고, 이 땅에 있는 거짓 성전 말고, 그죠? 거짓 성전도 많잖아요. 예를 들면 예배당도 다 같은 예배당일 수 없고, 교회도 다 같은 교회일 수 없고, 신천지가 뒤에다 이름 뭐라고 붙여놨어요? 교회라고 붙였잖아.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교회인 줄만 알고 있어요. 오늘 오셨던 일 어저께 이렇게 안수기도 하면서 들어보니까, 예, 교회라고 그래서 한번 찾아가 봤더니 전에 이야기입니다. 이번이 아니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신천지였다 그거야. 그런, 그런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가 신천지였다. 예를 들면 다 교회라고 이름 붙었어요. 그러지요. 예, 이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예, 들어도, 어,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 예, 하나님 말씀이 틀린 것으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거짓 증언하는 첫째 이유는 뭔가? 성전 모독죄로 걸려서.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되도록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막 그러는 이유는 이 교회의 머리가 주님이시다. 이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우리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 성전을 사랑하는 것이지, 샘터교회 이 건물 자체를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이 샘터교회 건물 자체를 우리가 이렇게 정결하게 꾸미고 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가꾸고 하는 이유는 이것이 예수님의 몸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지, 그죠? 이 건물 자체만 좋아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런 점도 잘 구분을 하십시다. 그래서 어떤 그, 그 목사님들은 요즘 신학생이라고 봅니다만은 성전이란 말을 안 쓰고 예배당이란 말만 써요. 예배당하고 성전하고 틀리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배당이든 성전이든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모시는 거룩한 성전이니까 구분해서 쓴다는 자체가 잘못되어진 것이요. 어, 또 이렇게 말하는 그 이유들은, 예, 자기들이 예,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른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신 그 말씀의 깊은 뜻을 모른다는 것을 고백한 표현이지요. 예, 자, 오십구 절에 또 보면 그래서 그 증언도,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네. 모르는 사람들이 아는 척하면 말이 하나가 됩니까? 안 되지요. 그죠? 우리가 가령 무슨 사건을 얘기할 때 잘 모르는 이하고 사람이 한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본 예화인데요. 전라도 사람이 함경도로 갔습니다. 그런데 함경도 사람이 북쪽이니까 거기 대, 대나무가 없을 거 아니에요. 대나무가 몇 년이면 그렇게 큽니까? 그러니까 전라도 사람이 그게 아니라요, 봄에 죽순이 나와가지고 가을이면 다 커버립니다. 그러니까 우, 거짓말쟁이라고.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나무라는 것이 일 년에 한 마디씩 크는 건데 우리가 안 봤다고 그래서 그렇게 거짓말하냐. 그래서 두들겨 맞았다 하는 걸 제가 어렸을 때 어디서 본 것 같아요. 그죠? 한 번도 보고 한 번도 보고 그렇게 차이가 나버리거든요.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하고 틀립니다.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특히 뜻을 아는 분하고 모르는 사람하고 보면 성경 말씀이 틀린 것도 많잖아요. 그죠? 네. 세상 잣대로 보면 이상한 말씀이 막 나오고 그러잖아요. 우리 생각은 틀리니까 하나님 말씀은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의 증언이 서로 틀릴 것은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니까 그때 이제 전직 대제사장 안나스가 가장 지혜로운 자죠. 꾀를 내가지고, 자, 한번 읽어봅시다. 육십 절 시작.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저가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가장 핵심적인 질문을 해버리는 겁니다. 찬송받으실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찬송받으실 이는 누구죠? 성부 하나님이세요. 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리스도는 뭐죠? 구원자, 기름 부은 자, 우리를 구원하실 이, 그럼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말씀 안 하시던 주님이 이 말씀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는 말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누누이 그 깊은 뜻을 말씀했어요. 이 말씀은 그냥 해석하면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근데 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는 말씀 누가 했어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그 말씀 그대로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안나스가 생각할 때는 야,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왜? 지가 자기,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한다. 그죠? 안나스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은 완전히 이거는